Hi 미피, 저는 지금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의 카메이트 상사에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. 정숙성, 주행 성능, 연비, 품질, 가격 등 재구매율이 가장 높은 브랜드가 바로 렉서스가 아닌가 싶은데요. 탄탄한 기본기에 스포티함을 한 스푼 더한 렉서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 렉서스 뉴 아이에스 이오공 F 스포츠 모델입니다. 이천십삼 년 칠월에 등록되었고 천팔백팔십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용도 변경 이력 없고 동승석, 도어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이에요. 십팔 인치 휠 사용하고 있고 타이어 tread는 음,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네요. 네. 내부도 바로 보실게요. 짜잔! 역시 클래식, 어, 스포츠카의 클래식한 그런 아이덴티티를 흰색 차량의 빨간 시트, 실내를 볼 수 있죠. 코일 매트도 빨간색으로 이렇게 깔으셔가지고 그런 느낌을 더 강하게 내고 있어요. 전동으로 이렇게 시트 조절 가능하시고 아까 앉아봤는데 허리를 싹 감아주는 그런 느낌의 버킷 시트입니다. 이 열도 바로 보실게요. 이 열도 제가 이렇게 앉아보면 음, 준중형 세단 정도의 느낌의 실내 공간인 것 같아요. 아반떼 정도 나오는 것 같고, 솔직히 운전석에 더 집중을 한 차량이기 때문에, 어, 이 열이 다소 넓지는 않다라는 느낌이에요. 하지만 좁지도 않아요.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, 제가 이렇게 다리를 꼬고 누웠을 때도 뭐 이 정도 여유 있게 주먹 하나 정도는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리고 에어 벤트 요 가운데 요렇게 보실 수 있고, armrest에 컵 홀더 두 개 확인되고, 백 포켓 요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, 음, 이 열의 열선이나 그런 기능들은 딱히 없어요. 하지만 뭐 차가 많이 넓고 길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 앞에서 넘어오고 요 가운데서 하는 것만으로도 어, 시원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열 시트도 역시나 푹신하네요. 바로 트렁크 가볼게요. 네, 안쪽에 코일 매트 깔아 놓으셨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정품 매트 이렇게 시, 바닥 매트가, 어, 확인되고 있고요. 요 아래는 음, 수납 공간은 아니고 이 열이 폴딩이 돼요, 여러분. 그래서 더 깊숙하게 짐을 넣으실 수 있어요. 골프백도 좀 이렇게 좀 우겨 넣으면은 더 많이 들어갈 것 같고, 근데 보통 여기에 이렇게 짐을 많이 실어서 다닐 만한 차는 아니잖아요. 네, 주행을 위해서 트렁크는 좀 가볍게 해서 다니는 걸로. 운전석 가볼게요.
여기 보시면은 약간 보랏빛으로 펄이 좀 들어가 있는 이런 썬팅이 좀 돼 있어요. 앞에도, 앞에서 정면에서 봤을 때도 빛이 굉장히 잘 들어오거든요. 어, 그런 보랏빛이. 이렇게 운전석도 확인해 보시면은 버튼 까임이나 이런 거 없이 깔끔하게 큰 사용감 없어요. 이천십육, 아, 이천십삼 년에 등록된 차량인데 요 정도의 사용감은, 어, 아주 준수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달려볼까?
어,
이거지. Paddle shift 여기 있고요. 클러스터 보실게요. 여기 보시면은 모드를 노멀, 뭐 스포츠, 에코 모드를 이렇게 바꾸시면은 클러스터 이렇게 싹싹 바뀌어요. 완전 멋있죠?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, paddle shift 뒤에 여기 십일만 사, 어, 주행거리 십일만 사천오백삼십삼 킬로미터 운행하셨고요.
오케이. 한 번만. 오케이.
핸들을 뒤, 어, 카메라 넘어와서 크루즈 컨트롤 버튼 보여드릴게요. 너무 멋있죠? 이게, 음, 아이에스가 좀 차가 작은 것 같아도 그래도 렉서스잖아요. 그래서 실내가 너무 편안하고 좋고 이 정숙성 너무 끝내주지 않습니까? 여기 핸들 뒤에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이 버튼이 여기 있어요. 여기서 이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터, 터치형 내비게이션이 아니라 여기서 바로 마우스. 너무 귀엽죠? 이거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여기서 이렇게 내비게이션 이용하시면 되고요. 후방 카메라 네, 굉장하게 잘 나오고 있죠? 후방 카메라 확인하셨고, 그리고 여기 아날로그 시계 요거 그 약간 좀 그런 감성이 있죠? 그리고 이거 너무 의외였어. 이렇게 바람을 지배하고 있어. 제가 양쪽으로 듀얼로 이렇게 바람 이렇게 터치로도 허-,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음. 그리고 열선이랑 통풍 시트 양쪽 다 있어요. 일열 양쪽 다 이렇게 삼 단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 핸들 열선 버튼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주행 모드 변경, 컵홀더 두 개, armrest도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서 옥스랑 유에스비 꽂으셔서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, 어, 하이패스는 여기 달려 있고요. 이씨엠 룸미러 뒤에 블랙박스까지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선루프 오픈하면서 소개 마칠게요. 네, 탄탄한 기본기에 스포티한 감성을 더하는 렉서스와 함께 보셨는데요. 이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믿차 어플 혹은 상단의 번호로 전화주세요. 지금까지 가영이었습니다.